지금 온 세계에 K 한류 열풍이 몰아치고 있죠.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에 관광 삼아 오기보다는 한국을 좀 더 체험하기 위해서 여행 오는 외국인들이 부쩍 많이 늘었습니다. 그렇게 한국을 찾은 외국인들이 한국에 와서 많은 이 놀라운 것들을 체험하게 되는데, 그 가운데 하나가 한국의 빠름입니다. 빠름. 한국이 얼마나 빠른지. 네. 제가 뭐 이렇게 동남아 가면 외국인들이 제일 처음 배우는 한국어가 뭔지 아세요? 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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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네, 뭐 그 정도로 한국 사람들은 성격이 급하기도 하지만 또 굉장히 빠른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 가운데 이제 한 가지 뭐 예를 들면, 안경을 이렇게 맞추러 안경점에 가면, 아니 세상에 1시간 안에 안경이 나온다는 거예요. 자기들 나라에서는 이게 상상할 수 없는 일이라는 거죠. 자기 나라는 막 일주일, 10일 막 이렇게 걸려야 안경을 맞출 수 있는데 어떻게 한국은 1시간 안에 안경이 나오냐. 그러니까 이게 안경 제대로 맞는 거냐, 대충 맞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게 너무 익숙한 일이잖아요. 여러분 안경 맞추러 가서 한 달 후에 오세요, 뭐 그러면 여러분 그 집 안 갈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에게는 너무 익숙한 이 빠름이 외국인들에게는 신세계로 보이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빠름이 항상 좋은 건 아닙니다. 과정과 절차를 다 지킨 빠름이어야 되지, 마땅히 거쳐야 될 과정과 절차를 생략한 빠름은 부실입니다. 우리가 간혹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간판이나 어느 건물에 단기 속성, 3주 완성, 이런 걸 우리가 보게 돼요. 속성이라는 말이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뭔가를 우리가 배울 수 있는데 이거를 빨리 배운다라고 하는, 빨리 가르쳐주는 비결이 있다는 뜻이 아니잖아요. 지금 내가 당장 써먹어야 되는데 그거를 내가 배우려면, 제대로 배우려면 뭐 몇 년, 2년, 3년, 4년이 걸릴 수도 있는데, 지금 내가 당장 써먹기 위해서 임기응변식으로, 뭐 소위 말하는 땜빵 하려고 필요한 것만 잠깐 이렇게 배운다는 거예요. 그게 속성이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이 속성이라고 하는 것은 제대로 된 실력을 갖추는 그런 과정은 아닙니다. 우리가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 제대로 살려면 속성이 아니라 삶이 숙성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빠르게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이 소위 말하는 인스턴트 식품들, 그거는 쉽게 우리의 배고픔을 금방 해결할 수 있지만 그것이 너무 쉽고 편하다고 해서 여러분 그 음식을 계속 섭취하게 되면 건강에 이롭지는 않을 겁니다. 건강에 이로운 음식들은 대부분 오랜 시간을 거쳐서 오랜 시간 숙성된 것들이 또 이 건강식들이 많잖아요. 요즘 이게 뉴스에 보면 이 부실 아파트들에 대한 이 뉴스들이 종종 나와요. 근데 보면서 야, 요즘 짓는 새로운 신축 아파트들은 들어가서 못 살겠다. 아니 여러분, 한국의 건축 기술은 세계 톱 아닙니까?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건축, 건설 기술을 가지고 있는 한국 나라가 아주 기본적인 아파트를 제대로 못 짓고 있는 거예요. 부실과 하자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그래서 아파트 청약 해놓고 이제 사전 입주 검사할 때 들어가서 쭉 제대로 지었나 체크하는데 이게 지적사항이 아파트에 수백 가지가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지냐. 한국의 건축 기술이 세계 최고인데 그건 건축 현장에 오래된 숙련된 기술자들이 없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너무 많은 비용을 지불해야 돼. 그런 기술자들도 이제 많이 없고, 그러다 보니 건축은 해야 되니까 어떻게 해요? 외국인들을 데려다가 건축 현장에서 사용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그냥 속성으로 가르쳐 주는 거예요. 속성으로 그냥 이렇게 봤지? 됐지? 아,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뭐, 아, 이거 별거 아니네. 그러고 하고 이제 건축 현장에 들어가서 건축을 하니, 그러니까 아파트가 부실이 많고 하자가 많은 거예요. 여러분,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도 속성으로 인생을 여러분 세워가면 그 인생은 부실일 수밖에 없고 하자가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탄탄한 여러분 인생을 세우려면 그 인생은 숙성되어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이 속성이 얼마나 해로운지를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이죠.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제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무화과는 잎사귀가 있으면 반드시 열매가 있어요. 이게 무화과의 특징이에요. 그런데 때가 아닌데도 무화과 잎사귀가 무성한 거예요. 멀리서 볼 때는 무화과 잎사귀가 무성하니까 예수님이 시장하셔서 열매를 좀 먹을까 하고 가까이 가서 보니까 열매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왜요? 때가 아니기 때문에, 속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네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겉에서 보면 멀쩡한데 알맹이가 없는 그 속성으로 이루어진 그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셔서 영원히 열매를 맺지 못하도록. 여러분, 속성은 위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원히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속성으로 여러분 인생을 세워요. 위험하니까. 속성으로 집을 지어요. 위험하니까. 그러니까 아예 열매를 맺지 못하도록 그렇게 저주를 하셨던 거죠. 이스라엘의 초대 왕 사울은 속성으로 왕이 된 사람입니다. 반면에 그 뒤를 이은 다윗은 숙성의 과정을 거쳐서 왕이 된 사람입니다. 여러분, 사울은 그 외모가 굉장히 뛰어난 사람이에요. 일단 그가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선출이 될 때 그의 집안을 보니까 베냐민 지파 기스의 아들이라고 매우 부유한 집의 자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외모는 매우 준수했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당시 보통 사람들보다 키가 그 어깨 위가 하나 더 있을 정도로 장대한 그런 기고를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외모로 보면 정말 그만한 사람이 이스라엘 중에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사울의 외모를 보고 우리 왕이다, 이렇게 다 인정을 한 거예요. 인정을 한 거예요. 그런 외형적인 조건들 때문에 이스라엘의 왕이 되긴 했으나 왕이 갑자기 된 거잖아요. 갑자기. 백성들이 하도 사무엘 선지자한테 왕 빨리 세워라, 왕 빨리 만들어내라, 우리한테도 왕 빨리 응? 달라, 우리가 급하다, 왕. 하도 옆에서 졸라대니까 그냥 갑자기 만들어낸 거예요, 사울은. 그래서 갑자기 왕이 된 사람입니다. 속성으로 왕이 된 사람이에요. 결국 여러분, 그 사울 왕은 실패한 왕이 됐죠. 덕분에 이스라엘은 그 속성으로 준비가 덜 된 사울 왕 때문에 오랜 동안 고통을 겪어야 했습니다. 반면에 다윗은 숙성의 과정을 거쳐서 왕이 된 사람입니다. 다윗은 여덟 형제의 막내 아들입니다. 막내. 제일 못났다는 뜻이에요. 그 제일 못났기 때문에 집안에서는 아무도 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 굳은 일, 양치는 목동이었습니다. 목동. 신분이 천하다는 거예요. 하는 일이 천하다는 거예요. 직업이 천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울 왕을 버리신 후에 하나님께서 새로운 왕을 택하셨는데 그 사람이 다윗이었습니다. 소년 다윗이었습니다. 다윗이 사무엘 선지자로부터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을 때 그의 나이가 대략 15살이라고 합니다. 자, 15살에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다윗이 유다 지파의 왕이 되었을 때는 30살이고 그 다윗이 통일 왕국의 지도자 왕이 되었을 때는 38입니다. 15살 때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를 왕으로 인정하시고 왕으로 택하시고 왕으로 기름 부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바로 그를 왕으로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무려 23년이라고 하는 큰 숙성의 과정을 거치게 하셨던 거죠. 사울이 실패했어요. 지금 사울 때문에 온 백성이 고통 중에 있어요. 그래서 그 사울을 하나님께서 폐하시고 새로운 왕을 세우신 건데, 그러면 빨리 다윗을 기름 붓자마자 왕으로 세워서, 하나님이 찍은 사람 아니에요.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 아닙니까?
백성이 뽑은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이 뽑은 사람 아닙니까? 그러면 빨리 다윗을 왕 위에 세워서 백성들을 그 고통으로부터 건져내고 그 이스라엘을 믿음의 나라로 잘 이렇게 만들어 가야 될 텐데, 지금은 계속 사울은 실패하고, 그래서 계속 백성들은 고통 가운데 있고, 계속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답지 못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그 과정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서두르지 않고 23년 동안 다윗을 왕으로 숙성시키시기 위하여 23년의 긴 세월을 하나님께서 기다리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숙성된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숙성된 인생 다윗에게는 세 가지의 특징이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숙성의 세 가지 법칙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첫 번째, 집중과 반복의 삶입니다. 묵상의 법칙이라고 하겠습니다. 시편 1편에 복 있는 사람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묵상한다는 말은 하루 종일 말씀을 중얼중얼중얼중얼 곱씹는다는 뜻입니다. 되새김한다는 뜻이에요. 소가 되새김을 하듯 온 종일 그는 그에게 주어진 한 말씀을 반복하며 집중해서 그 말씀을 곱씹는다는 거죠. 다윗은 묵상의 사람이었습니다. 시편 19편 10절과 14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그러니까 다윗은 묵상의 사람이었어요. 근데 여러분, 그가 하나님의 말씀만 묵상하는 사람이었는가? 아니죠. 그는 양치기로, 목동으로 양을 칠 때 많은 맹수들로부터 그 양을 지키기 위해 물매를 얼마나 반복해서 얼마나 여러분 집중해서 연습을 했으면, 얼마나 여러분 그렇게 연습을 했으면 돌 하나 가지고 장수 골리앗을 한 번에 쓰러뜨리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다윗은 계속 반복하면서 계속 집중하면서 그렇게 살았던 묵상의 삶을 살았던 사람이에요.
수학 일타 강사 정승재 씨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연습을 많이 하면 안 떨린대요. 안 떨린대. 예, 떨리는 이유는 연습을 덜 해가지고 떨리는 거래요. 예, 그래서 무대에서 생각만큼 이렇게 잘 이렇게 못하고 내려와서 내가 너무 떨려서 그랬어. 떨려서 이거 다 연습을 안 한 걸 감추기 위한 변명이라는 거죠. 예. 무대에서 떨면 자기 능력의 반도 안 나온대요. 그러니까 내 능력껏 충분히 그 능력을 발휘하려면 떨지 않아야 되는데, 떨지 않는 방법은 피나는 연습을 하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 세계의 어느 실력과 어느 위치에 올라간 사람들은요, 피나는 연습과 노력을 한 사람들이라는 거죠. 거기에 더하여 플러스 알파가 있는데 그게 유전자와 운이라고 합니다. 근데 아무리 좋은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리고 좋은 운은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그 사람들도 좋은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끊임없이 연습하고 끊임없이 노력한다는 거예요. 내가 유전자가 좋으니까, 내가 운이 좋으니까. 그렇게 하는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인생이 견고해지려면 집중하면서 반복되는 끊임없는 연습이 오늘 우리를 어느 실력의 어느 위치에 올려놓는 거예요. 두 번째 법칙은 적용하는 삶입니다. 성육신의 법칙이라고 부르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자, 말씀이신 그리스도가 이 땅에 육신으로 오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무리 연습을 많이 해도 실전이 있어야죠. 연습만 하고 끝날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충분히 피나는 연습과 노력, 집중하고 반복된 그런 노력과 연습을 우리가 해야 되지만 그 다음에 우리에게는 실전의 장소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묵상한 말씀, 내가 계속 온종일 중얼거리면서 그 말씀을 곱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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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했으면 이제 그 말씀을 내 삶 속에 적용하는 실전을 통해서 그 말씀이 생명과 사실과 진리로 드러나는 그 적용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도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셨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신앙도 우리의 삶에서 성육신 되어야 하는 거죠. 그런 곳이 다윗에게는 광야였습니다. 다윗이 광야에서 약 10년 정도 생활하게 되는데, 다윗에게 광야는 그가 그동안 양을 치면서 묵상했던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하는 곳이었어요. 자기의 묵상을 실천한 곳이 다윗에게는 광야였습니다. 그래서 자기 몸 하나 돌볼 여유도 여력도 없는 그 광야에서 다윗은 환난당한 사람, 빚진 자, 마음이 원통한 자, 그런 사람들 400명을 그들의 친구가 되고 그들의 위로자가 되고 그들의 편이 되어준 거죠. 이유 없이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그 사울왕, 다윗은 두 번이나 용서하는 적용을 했습니다. 블레셋으로부터 목숨을 구해준 그일라 사람들이 다윗을 사울에게 팔잖아요. 그래도 분노하지 않았어요. 브솔 시내가에서 낙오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낙오단 낙오자들에게까지 다윗은 은혜를 베푸는 삶의 실천을 했어요. 다윗은 그 광야에서 10년 동안 그동안 자기가 묵상한 말씀을 자기의 삶에 적용하는, 그 말씀이 그저 내 안에 지식이 아니라 나의 삶 속에서 내 인생의 무대 안에서 실전을, 그 실전에서 숙성되는 10년의 시간을 가졌다는 거예요. 세 번째 법칙은 인내의 삶입니다. 임계의 법칙이라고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1장 4절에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자, 말씀드린 것처럼 다윗은 양을 치던 15세 소년이었을 때 사무엘 선지자로부터 기름 부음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다윗이 유다 족속의 왕이 된 것은 사울이 죽고 나서 그의 나이 30살이 되었을 때입니다. 15년을 기다렸습니다. 하나님 나 왕으로 기름 부어 주었는데 하나님 나 언제 왕자리에 앉혀줄 거예요? 하나님 나 언제 왕자리에 앉혀줄 거예요? 다윗은 15년을 인내했습니다. 그 사이에 10년이라는 광야의 삶이 있었습니다. 다윗은 기다렸습니다. 그렇게 유다의 왕이 됐습니다. 30살에. 그런데 유다의 왕이온 거예요. 다른 지파는 다윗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아요. 그렇게 유다의 왕이 되고 나서 다윗은 얼마를 기다립니까? 7년 6개월을 더 기다립니다. 그렇게 38이 되었을 때 다윗은 비로소 온 이스라엘, 통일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지게 됩니다. 15살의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습니다. 사무엘이 임의로 기름 부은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그가 15살일 때 하나님이 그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지명하셨잖아요. 예. 그리고 하나님은 23년이라고 하는 긴 시간 다윗이 숙성되도록 다윗을 기다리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에겐 이 23년 자기가 목동 소년 다윗에서 한 나라의 지도자 왕의 왕이라고 하는 다윗으로 변화가 되는 그 임계의 기간, 그 임계치가 23년이었던 거예요. 여러분, 잘 사는 인생이 되려면 그때그때 은혜 받아서 그때그때 그 순간 그 문제 모면하는 식으로 삶을 살아서는 잘 살 수 없어요. 우리가 잘 사는 인생이 되려면 힘들고 어려워도 제대로 된 인생을 만들어 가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우리에게는 숙성의 기간이 필요한 거예요.
묵상하는 삶, 적용하는 삶, 인내하는 삶, 그걸 통하여 숙성된 자가 정말 실력 있는 자가 돼서 그 인생 또한 실력 있는 인생이 되듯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숙성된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